푸팟퐁 커리랑 카우판 느어 그다음에 꾀띠우 느어.
이것도 하게?
느어랑 그다음에 이거랑 이거 먹는다 하지 않았어?
팟타이. 그러니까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어, 그래 그래.
있어? 그럼 이렇게 하자.
그래, 좋아요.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아, 일단
음, 음.
이게 맛있어?
어?
뭐?
그러니까 귤모찌랑 이런 걸 다 사서 숙소로 왔는데 냉장고에 넣어놓고.
내가 저번에 먹은 팟타이는 팟타이가 아니었나 봐.
민경, 진짜 피리피리 꼭 가자. 니 거기 먹으면은 이것도 팟타이가 아닐 수도 있다.
응.
거기 거 먹어.
너무 맛있어서?
너무 맛있어.
진짜?
진짜 맛있다. 미쳤어? 맛있어? 약재 냄새가 확 난다.
여기?
응, 응, 응.
딸꾹질까지 하네. 많이 맵나 몰라.
해줘, 손가락.
입으로 갖다 대라. 내가 먹어줄까?
감사합니다. 잘 먹었어. 어, 추워.
점점 해 떠요.
그것도 있고요.
맛있겠다. 우와, 귀여워.
미쳤다. 와.
그러니까. 아, 흥분했어. 아씨, 마음같이 안 되네.
아무것도 없는데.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머리 여기 봐봐. 냠냠이.
<laughs> 간식 없어요. <laughs>
잘 속이네.
아, 귀여워.
아, 이게 대박인데.
모루야.
가자 이제. 아니 개나리 한번 찍자. 앉아. 아, 서 있어라. 서 있는 것도 귀엽네.
이거 뭐예요?
머리 이거 뭐야?
모루야. <laughs> 귀여워. <laughs> 귀여워.
쟤 누구야, 쟤?
쟤 누구야?
쟤. 쟤 누구야, 쟤?
쟤.
쟤 봐봐.
아 진짜 귀여워.
<laughs> 귀여워.
산책하러 가요.
이제.
뒤에 한 바퀴 돌고 앞에 돌려고.
얼씨구 얼씨구.
난리다 난리야.
가자. 다녀올게요. 들어가세요.
자, 네가 하면
와, 진짜 여기 벚꽃 다 피면 진짜 예쁘겠다.
모르 숨바꼭질 나 못 찾았잖아.
맞아. <laughs> 어딨어요? <laughs>
아, 나 저 길이 저 길인지 몰랐네.
경계한다. 아, 도망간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좌회전 두 번 해주세요.
네.
<laughs> 네.
니 진짜 개 같나 보다.
예? 맛이 좀 별로야? 어허. 포장 상태가 좀 별로예요.
여러모로 구리네.
아, 왜 이렇게 이상하게 만들어주셨지?
옥수발이야?
한 번 정도 먹기 나쁘지 않은 맛이었어.
이거 떡볶이 맛이 나는데? 맞지?
응.
맞지?
응.